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9월 22일 정기점검에 대한 안내입니다 어, 이번 정기점검은 오전 4시부터 10시 30분까지 6시간 30분 동안 진행합니다 어, 4시에 딱 시작하기 때문에 아마 동료 뭐 보내는거나 몽환의 틈 1시간 더 도는거 이런거 안될 것 같네요 점검 보상 상자는 7개를 줍니다 주 점검 내용에는 게임 환경 조성을 위한 서버 안정화 작업이 들어가고요 컨텐츠 추가에서는 길드 전전에 현상수배 난이도가 추가됩니다 추가되는 난이도는 4단계에서 5단계 이렇게 두 개가 적용되고요 여기 밑에 있는 표들은 이벤트가 적용 안된 보상 내용입니다 21일부터 시작되는 길드 성장 이벤트 스타트 하고요 대상은 전 서버입니다 전 서버에 다 적용되고 이 길드 기부로 했을 때 기존 대비 2배 5배 이렇게 추가되고요 그 레드장 기부가 엄청나게 많이 주기 때문에 어 레드장 기부 꼭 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오늘 21일 여기서 22일로 되는 공공시 12시에 어 길드 기부를 미리 하시면 안 되겠죠 업데이트 점검 후에 이렇게 상향이 되니까 꼭 점검 후에 길드 기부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길드 두번째 이벤트인 현상수배 처치하고 경험치 추가 획득 이거는 21일부터 10월 13일 점검 전까지 진행하고요 어, 이벤트 기간 동안 새롭게 창설된 길드를 지원하기 위해 던전 내 형상수배 처치 완료 시 획득 가능한 경험치 보상이 상향됩니다 어, 여기 글에는 새롭게 창설된 길드를 지원한다고 적혀있는데 언제 만들어서 언제까진 어, 기간이 없습니다 새로운 창설 길드에 대한 기간이 없기 때문에 아마 기존에 있던 길드들도 똑같이 받는다고 보면 될것 같네요. 바쿤에서 루스칼까지는 기존 대비 10배 이상의 길드 경험치를 얻을 수 있고 브로카이스 아루투마는 기존 대비 2배 파르비니아도 기존 대비 2배 상향된 길드 경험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해당 표는 4단계 5단계에 대한 길드 경험치와 주어 얻는 겁니다. 자 요거보다는 자 여기도 이제 1위에서 10위 확정 보상으로 대적자의 증거 한개 그 참여 보상은 황운의 마석 정수 조각 두 개로 기존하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황운의 땅 미지의 운석 획득 관련해서 변경이 이루어지는데요. 어, 일부 지역인 빛나는 미지의 운석 획득 확률을 상향시킵니다. 대상 지역인 어설름 용암산. 건장 전투력 25만 4천에서 76만 지역. 여기는 이제 그 황운의 땅 이벤트에서 1단계죠, 1단계. 이 황운의 땅 맵을 보시면 어설름 용암산 1단계죠. 여기 25만부터 76만 지역이니까 여기 두개 87만 9천 두개 빼고는 다 상향됐다고 볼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일부 지역인 눈부신 미지의 문석 획득 확률 상향이 되는데요. 땅거미 서원에서 권장 전투력 102만 3천 지역부터 122만 지역까지 이렇게 또 획득 확률이 상향됩니다. 자 위치를 보자면 땅거미 서원에서 123만 제일 낮은 거부터 122만까지 쭉 보시면은 여기까지네요. 땅거미 절벽까지 땅거미 폐허부터 150만 이상부터는 어, 획득 확률 상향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여기 땅거미 절벽까지 상향된 장소구요. 어 이제 마지막으로 어설름 용암산 권장전투력 87만 9천 지역 획득 가능 아이템에 어, 눈부신 미제용석이 추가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황운의 땅 몬스터의 밀도가 조정됩니다. 어설름 용암산 땅거미 설은내 모든 몬스터 밀도가 어 과도한 일부 지역의 밀도를 조정한다고 하네요. 어, 일부 지역 중에서 몬스터가 굉장히 많이 몰려 있는 자리가 있는데 어, 이 부분을 조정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차원난투전에 일부 몬스터 외형 변경, 어, 원거리 저항 몬스터 및 버프 몬스터 3종의 외형이 변경됩니다. 그리고 차원난투전에서 원거리 저항 몬스터를 처치할 때 획득할 수 있는 대별 코어가 두배 증가한다고 되어 있네요. 일부 지역 난이도가 하향됩니다. 루나트라 망각의 산에 망각의 행로 그리고 황혼의 땅에서는 땅거미 서원에 땅거미 페어 땅거미 호수 어, 여기가 정확히 어디 지역인지 한번 볼게요. 황혼의 땅에서 땅거미 서원 그 다음에 어, 여기 있는 땅거미 페어 여기 있는 땅거미 페어 그리고 땅거미 호수 153만 지역이 이렇게 하향된다고 합니다. 망각의 산에선 이 망각의 행로 161만 지역이네요. 여기가 하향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사망 패널티 손실 장비 복구 비용이 상향된다고 하는데요. 85레벨 이상은 10분에 12,500골드에서 6시간 풀로 채울 을 경우 45만 골드가 들어갑니다. 90레벨 이상일 경우에는 10분에 15,000골드가 소모되고요 6시간 풀로 채울 경우 54만 골드가 들어갑니다 95레벨 이상부터는 풀 시간 59만 4천 골드가 들어가네요 처음엔 이게 뭔 말인지 몰랐는데 제 생각에는 사망 후에 요만큼 시간이 지나갈 때마다 골드가 들어가는 것 같고요 최대 6시간이 한계인 것 같습니다 잠사 돌려놓고 죽은 줄 모르고 6시간 뒤에 이제 복구하려고 확인할 때 요만큼 골드가 들어간다 이런 소리입니다 그 다음은 기타 오류 수정 및 개선상 아마 이 부분이 이번 점검 시간이 긴 이유겠죠 ios 부분 아이폰이죠 14 버전 업데이트를 한 경우 v4 일부 기능에 문제가 생기는 현상 수정되고요 길드 제작 1일 제로 등록 횟수가 0시에 초기화되지 않는 현상 수정 그리고 차원 단투전 일부 대장님들의 클래스 순위 보상이 지급되지 않는 현상 수정 그 다음 수집 가능한 아이템이 없음에도 등록이 가능한 것처럼 보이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그래서 현재 임시로 아무런 체크 안 되는 것처럼 보이죠 이것도 다시 복원 된다고 합니다 동료 일괄 파견 설정에서 동료 파견 능력 제외 중 채집 설정 저장되지 않는 현상 수정 아 요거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직접 보여드렸죠 저장이 안 되는 거 요게 드디어 고쳐지네요. 서버 개수가 세 개인 서버군에서 PVP 설정 시 4, 5 서버가 보여지는 현상도 수정됩니다. 톨런 분지 네임드 토벌 대상 몬스터 중 몬스터 등급이 잘못되어 있는 현상이 수정되고요. 어, 황운의 땅, 땅거미 서론에서 땅거미 가두에 있는 네임드 몬스터, 땅거미 마탈이 처치 시, 어, 지역 토벌 카운터에 적용되지 않는 현상, 이것도 수정됩니다. 그리고 세 가지의 이벤트가 추가됩니다. 어, 이거 길드 성적 이벤트, 이건 아까 얘기했고요. 가을 맞이 7일 출석 이벤트, 그리고 가을 맞이 축복의 영원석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업데이트 점검 이후에 나올 것 같고요. 종료되는 이벤트로는 돌려돌려, 동료 소환 돌림판, 이거 끝나게 되고요. 루양모의 특별수련, 이거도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부이보 300일 페스티벌, 3탄, 14일의 선물, 이거는 21일 오후 11시 59분에 딱 없어지도록 되어 있네요. 다음은 종료 예정인 이벤트 내용들입니다. 어 300일 기념, 5탄, 불완전 네임드 1 플러스 1, 이거는 9월 29일 날 끝나게 되고요. 지금 하고 있는 황군의 땅 별조각 드랍 이벤트 이것도 29일 날 끝납니다 9월에 영입 이벤트 이거는 9월 30일 날 끝나게 되고요 그리고 300일 기념 페스티벌 1탄 또 30일 날 끝나게 됩니다 어, 이렇게 22일 점검 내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6시간 30분이라는 아주 긴 시간인데 아마 요 3번 내용 요 3번 내용이 주로 이긴 시간의 원인인 것 같네요 이번에는 새벽 4시에 바로 스타트 하니까 그냥 편하게 어, 아침에 주무시면 될것 같습니다 굳이 알람 새벽 4시에 맞출 필요 없어 보이네요 영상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